네, 안녕하세요. 칠월 십오일입니다. 네, 지금 현재 뭐 코스피가 강보합이고 좀 코스닥이 조금 더 빠지고 있네요. 일단은 뭐 장 초반 빠졌다가 다시 조금 네, 복구했다가 다시 조금 네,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 듯 합니다. 미 선물 삼 대 지수는 여전히 네, 강보합 지금 상승세 유지를 하고 있고요. 다우가 영 점 일, 그리고 에스앤피 오백 영 점 일오, 그리고 나스닥 영 점 이 퍼센트대에서 모두 상승세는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코로나 확진자 하루 사십만 명 확진 예상 나왔다라고 합니다. 일단 어제였죠. 우리 국내에서 처음으로 일단 기존의 비에이 파이브보다 네, 전파력이 한 다섯 배 정도 높고 네, 백신 회피 능력도 더 뛰어난 켄타우로스가 국내 유입이 되었죠. 그래서 첫 환자가 나와서 일단 네 달 하루 확진자가 삼십만 명에서 사십만 명까지 나올 수 있다라고 해서 천은미 교수가 뭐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일단 네, 켄타우로스 비에이 투 칠오, 네, 어제 첫 확인이 된 부분이었고, 국내에서 빠르게 확산하고 있는 비에이 파이브보다 전파력이 다섯 배 강하다, 네, 면역 회피 능력도 더 강하다라고 하면서 하루 사십만 명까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유럽이죠. 지금 현재 이제 겨울맞이, 이제 뭐 여름인데 벌써 네, 겨울맞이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직 여름인데 에너지 부족 유럽, 네, 벌써부터 겨울 나기 채비해서 러시아 뭐 가스 공급 중단 일시적으로 잠깐 중단했죠. 뭐 유지 보수 이유라고는 하는 상황인데 일단은 무한정 또 중단 가능성도 있는 상황이라서 겨울을 맞이해서 지금 에너지 비축에 들어갔다고 합니다. 겨울 나르면 가스 재고가 한 팔십 퍼센트 정도 필요한데 현재 육십삼 퍼센트 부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독일에서 뭐 석탄, 땔감, 사재기가 또 승행을 하고 있다고 하네요. 네. 일단은 뭐 이건 좀 단기적인 이슈 부분이고, 그죠? 뭐 장기적으로는 네, 원전이든 네, 신재생에너지 부분이든 뭐 계속 또 활용을 하는 부분이죠. 네, 국제 가-, 국제 유가도 곡물 가격도 하락세에서 하반기 물가 고공행진 한불 꺾일까 해서 대부분 전문가들, 그죠? 미 소비자 물가지수 네, 유월 달에 구 점 일 퍼센트가 나왔죠. 그래서 칠월 달 부분은 조금 더 꺾일 것이다 라고 하면서 유월 달이 인플레이션 정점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보시다시피 국제유가, 네, 두바이, 네, 그리고 서부 텍사스 원유 모두 하락하고 있고, 네, 곡물가도 마찬가지 부분이죠. 그리고 지금 최근에 그 바이든이 또 사우디아라비아 또 방문하고 있는 부분이죠. 또 유가를 잡기 위해서 또 여러 가지 방안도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해서 유월달 씨피아이 네, 구 점 일이 인플레이션 정점 가능성이 높은 부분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일단 삼성전자랑 에스케이하이닉스 네, 흐름이 좋았던 부분, 네, 티에스엠씨의 깜짝 실적 때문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티에스엠씨 이 분기 영업이익률 사십구 점 일 퍼센트, 어마어마하네요. 네, 영업이익률이 사십구 점 일입니다. 삼성 에스케이하이닉스 기대감 업에 일단 오늘 삼성전자랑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네, 많이 올라가고 있, 이, 많이 올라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티에스엠씨가 기대 이상의 성적을 거두면서 한국 반도체 시장을 주도하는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에도 시장에 눈이 쏠리고 있다. 네. 이제 조금 네, 반도체주 조금 뭐 볼 필요가 있을까요? 조금 길게 보죠. 네, 길게 그죠? 여하튼 조금 그동안 힘을 못 쓰던 그죠? 삼성, 에스케이하이닉스 오늘 조금 네, 강한 힘을 보여주고 있고요. 메지온, 네, 화이자보다 세다 해서 경구용 치료제, 또 메지온이 또 개발한 야, 그, 아니, 그 메지온이 네, 독점 유통할 또 그 외산, 외산 경구용 치료제 사비자불린 뭐 도입 검토라고 합니다. 정부에서 코로나 새 변이 치료제 네, 사비자불린 도입 검토의 강세라고 하는데요. 정부가 코로나십구 재유행을 맞아 경구용 치료제 사비자불린 도입을 추진하겠다는 소식에 사바자, 사비자인가요? 사바자인가요? 사비자불린 공공부문 독점 계약 에이전트 계약을 체결한 메지온의 주가가 강세다라고 하면서 지금 현재 두 시 현재 한 칠 퍼센트대 오르고, 오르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조금 사비자불린 자체가 조금 중증 환자에서도 쓸 수 있다라고 하네요. 기존 먹는 치료제 팍스로비드, 라게브리오는 확진 직후 먹어야 효과를 볼 수 있지만 사비자불린은 이미 상태가 나빠진 중증 환자에게도 쓸 수 있다. 복용 시 사망률을 절반으로 떨어뜨리는 것으로 알려져 국내에 도입된다면 국내 코, 코로나 유행의 새로운 무기가 될 전망이다. 네, 요것도 메지온. 그죠? 코로나 확진자 수는 지금 상황으로 보면 늘어날 수밖에 없는 구조 부분이죠. 메지온. 메지온 한번 뭐, 예, 한번 보시도록 하시죠. 네. 또 변동성은 크겠지만, 그죠? 아무튼 메지온, 사비자불린. 네, 크래프톤 하반기 신규 게임 라인업에 관, 관심을 가져야 된다라고 해서 오늘 디비검투에서 네, 증권사 보고서 레포트가 나왔는데요. 오늘은 일단 또 크래프톤은 한 삼 퍼센트대 정도 빠지고 있습니다. 디비금융투자 십오일 크래프톤의 올해 이 분기 실적이 부진하겠지만 하반기 구체화하는 신규 게임, 게임 라인업이 실적과 주가에 긍정적일 것으로 내다봤다. 목표 주가 삼십일만 원의 투자 의견 매수 부분을 이야기하고 있고요. 이 분기 실적에 대한 부분은 컨센서스 소폭 내 하회하는 부분. 하반기 신작 게임에 관심이 필요하다는 조언이다. 올해 메인 관전 포인트는 십이월 이일이죠. 출시할 칼리스토 프로토콜이라며 향후 실적 추정 및 주가에 긍정적으로 작용할 프로젝트 M, 네, 블랙 버짓, 윈드리스 등 신규 게임 라인업도 점차 구체화되는 구간이다 라고 하면서 일단 이 분기, 이 분기에 바닥 찍고 삼 분기부터는 좋은 모습을 보이, 보일 것이다 라고 네, 대다수 전문가들이, 대다수 증권사들이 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최근 주가 부진으로 올해 실적 기준으로 valuation 동종 평균 이십이 배를 밑돌고 있으며 valuation 매력도 충분한 상황이다. 네, 크래프톤의 매수를 추천한다라고 하네요.
네, 증시 현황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현재 네, 코스피가 지금 네, 강보합이고요. 좀 코스닥이 조금 더 빠지고 있는 부분인데요. 영 점 영구 지금 강보합이고, 네, 코스닥이 영 점 칠칠 퍼센트대에서 조금 다시 하락, 하락폭을 조금 더 확대를 하고 있습니다. 일반 뭐 아시아 증시 쪽에 대한 부분, 네, 여전히 일본 니케이랑 대만은 상승하고 있고, 중국, 홍콩 쪽은 네, 하락 부분이고요. 수급 현황, 코스닥 마찬가지 개인만 이천백억대 네, 순매수세 보이고 있고, 네, 코스피 외국인 매수가 조금 들어왔네요. 이거 뭐 삼성전자의 영향이라고 봐야 되나요? 아무튼 일단 코스피 쪽에 네, 개인이랑 외국인 매수하고 있네요. 외국인 아까 순매도 부분이 있는데 일단은 매수세 소폭이지만 일단은 매수세가 들어와 있는 부분이고요. 네, 코스피의 상승 섹터 아까 여전히 삼성전자 이 점 구 퍼센트대, 그리고 에스케이하이닉스 사 점 육 퍼센트대 많이 상승하고 있고요. 에스케이도 이 퍼센트대 많이 빠지고 있는 쪽이 엘지화학, 그리고, 그리고 카카오, 그리고 케이비금융 쪽 부분입니다. 셀트리온 쪽으로 조금 네, 자사주 매입이 조금 들어오고 있는 부분인데요. 조금 이따 보시도록 하고, 코스닥에서는 시가총액 상위, 네, 헬스케어가 일 퍼센트대, 제약 일 퍼센트대 빠지고 있고, 에코프로비엠이 오 퍼센트 좀 많이 빠지고 있는 반면에 그죠? 에코프로는 오 퍼센트 상승하고 있고, 카카오게임즈는 사 퍼센트대 정도 빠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우리 셀트리온 삼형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 의약품 지수 일 퍼센트대 빠지고 있고요. 코스닥 제약 마찬가지 영 퍼센트대 빠지고 있습니다. 아까 조금 더 하락폭을 키워나가고 있죠. 셀트리온 조금 더 하락해서 이 퍼센트, 이 퍼센트 빠진 십팔만 오천 원에 지금 거래가 되고 있고요. 장초에 십팔만 삼천 원대까지 빠졌던 부분이었죠. 거래량 삼십일만 이천 주에 네, 칠십사 퍼센트대에서 자사주 조금 조금 네, 이천육백육십사 주 지금 매수가 들어오고 있는 부분입니다. 이게 뭐 아까 그죠, 장초에 십팔만 삼천 원까지 빠졌을 때 매수가 없었죠. 네, 아무튼 근데 지금 그 위인데, 네, 지금 매수세 조금 이천칠백 주 해서 조금 조금씩 늘어나고 있는 부분이고요. 여하튼 자사주 빨리 조금 체결이 되어야 되는 부분이겠죠. 셀트리온 헬스케어, 네, 일 점 이육 퍼센트 하락한 칠만 사백 원에 거래 중에 있습니다. 거래량 삼십칠만 구천 주 부분이고, 뭐 큰 변동사항은 어, 없는데 마찬가지 시장 대비해서 조금 네, 빠지고 있는 부분입니다. 네, 셀트리온 외인은 사고, 네, 기관 만 이천 주, 네, 매도세 보이고 있고요. 연기금은 그냥 계속 사고 있습니다. 네, 셀트리온 그죠? 연기금 오늘도 사천 주 투신해서 팔고 있는 부분이고요. 오일선 지금 여전히 이탈한 부분이고, 셀트리온 헬스케어, 네, 지금 일 점 이육 퍼센트 하락한 칠만 사백 원대, 장초의 저가가 육만 구천구백 원대 부분이었죠. 그래서 여전히 JP모건 순매수 일 위 오만 사천 주, 오일선 아래에서 음봉 부분이고요. 외국인이 오늘은 좀 많이 사고 있습니다. 그죠? 육만 사천 주. 최근 들어서 외국인, 특히 JP모건이 계속 사고 있죠. 육 일 연속이죠. 네.
육 일 연속 제이피모건이 사고 있는 부분, 기관은 만 이천 주 매도세 부분이고요. 투신이랑 연기금 쪽에서 조금 네, 팔고 있는 부분입니다. 셀트리온 제약 네, 일 점 이팔 퍼센트 지금 하락한 칠만 칠천이백 원, 이십일선 이탈했고요. 씨에스증권, JP모건, 유비에스 쪽이 팔고 있습니다. 수급 현황, 외국인 기관 양 매도 부분이고요. 일단은 뭐 제약 쪽이 일단 차트상은 또 계속 뭐 안 좋은 부분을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요거 일단은 조금 자사주, 네, 자사주 매입 자체가 셀트리온 쪽으로 조금 들어오고 있다는 부분, 네, 지금 이천구백 주 거의 삼천 주가량 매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큐어 오늘 또 좋네요. 네, 사 퍼센트대 거의 오 퍼센트 가까이 상승하고 있습니다. 고가가 만 사천 원까지 갔네요. 오일선 돌파하면서 양봉 모습 보이고 있는 상황이고, 여하튼 그죠. 이러면 팔월달 아니면 구월달 아이큐어에서 셀트리온 제약으로 치매 치료제 넘어가는 매출이 발생을, 발생이 되는 상황이죠. 일단은 그때까지, 그때까지 일단 가지고 가거나, 그죠. 아니면 좀 오일선 차트가 조금 많이 무너졌을 때, 어느 정도 좀 많이 무너졌을 때까지 일단은 뭐 전체 차트상 그죠. 일목균형표에 구름대 돌파를 한 상황이고, 오일, 오일선 타면서 좋은 모습 보이고 있는 상황이고, 향후 뭐 모멘텀에 대한 부분도 계속 있는 상황이죠. 오늘은 일단 네, 하이브가 삼 점 육칠 퍼센트 빠지고요. 그동안 또 많이 또 선방했죠. 엔터주, 게임주, 그 네, 크래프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삼 점 사 퍼센트대, 하이브 사 퍼센트대, 네, 하이브 오일선 이탈을 했네요. 수급 외국인 기관 양 매도 부분이고, 네, 연기금도 조금 네, 매도세 보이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일단 크래프톤도 삼 퍼센트대 조금 빠지면서 오일선 이탈, 마찬가지 외국인 기관 양 매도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단 뭐 오일선 잠깐 무너지고 있지만 그죠. 일단은 중장기, 중장기 모멘텀은 계속 살아있는 부분이죠. 그리고 HLB 일단은 강보합 정도 보이고 있습니다. 고가가 사만 삼천삼백 원대까지 갔던 부분이었고요. 여전히 오일선은 깨지지 않았습니다. 장초에 오일선 잠깐 이탈을 했다가 지금 현재 오일선 위에서 양봉 모습, 저가가 사만 천이백 원대까지 빠졌던 부분이었는데요. 마이너스 삼 점 일칠 퍼센트대. 제이피모건이 그죠? 계속 사고 있죠. 네, JP모건 지금 현재 HLB 쪽으로 제이피모건이 팔 일 연속 네, 순매수 보이고 있는 상황이고, 오늘도 외국인 칠만 삼천 주, 기관 천 주 해서 수급 부분은 양매수, 프로그램도 십만 삼천 주 네, 순매수세 보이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오늘은 좀 에이치엘비랑 아이큐어가 좋은 모습이고, 우리 셀트리온 삼형제랑 그리고 하이브, 하이브랑 크래프톤은 오늘은 조금 삼, 사 퍼센트대 정도 빠지고 있는 부분입니다. 네, 아무튼 우리 셀트리온 삼형제 일단은 장, 일단은 뭐 오늘 그죠? 아까 셀트리온 쪽으로 자사주, 자사주 체결이 들어오고 있다는 부분 조금 빨리 마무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